베데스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. 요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. 베데스다라 하는 연못이 있었습니다. 그곳은 늘 병자들로 가득했습니다. 물이 움직일 때 그 못에 들어가면 병이 낫는다는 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곳에 예수님이 오셔서 한 사람에게 다가가 물으십니다. 낫고 싶으냐? 그러자 병자는 대답합니다. 선생님, 물이 움직일 때 누가 나를 넣어주지 않습니다. 마치 예수님이 자기를 못에 넣어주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그를 넣어주지 않으시고 말씀합니다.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. 그러자 그 병자의 병이 나았고 자리를 들고 걸어갔습니다. 이 병자의 모습이 혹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봅니다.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을 곁에 두고 다른 곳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건 아닌지, 은혜를 주시는 분을 곁에 두고 다른 곳에서 은혜를 찾고 있지는 않는지. 베데스다는 은혜의 집이라는 뜻입니다. 주님이 계신 그곳이 베데스다입니다.